머리 아픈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을 좀 했었거든요.
자, 소울 기아자동차 오래된 이천구 년 소울 장착하고 지금 시운전해본 소감 말씀해 보시죠.
아, 최고입니다, 최고. 진,
그냥 최고라 그러면 안 돼. 어떤 느낌이라든가.
아, 느낌이,
처음에는 뭐 악평도 하고 그래서,
아, 처음에는 제가 카페에서 호불호가 있어서 악평하는 것을 많이 보고 한 일 년 동안 처음 상담을 하고 망설였습니다.
응. 예, 예.
근데 막상 결정을 내리고 장착을 해보니 이거 오토 차량 못지 않습니다. 이거 악평하시는 분들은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. 제가 달아보니까 최고입니다, 최고.
그렇죠. 어. 이상 우리 이천구 년식 소울에 세미오토 장착하신, 어, 어디서 올라오셨다고?
삼 번, 경기도 삼 번.
삼 번에서, 삼 번에서 올라오신 우리 고객님, 어, 장착 소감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
자, 이제.